안녕하십니까, 고래삼촌입니다. 현재 엑시인피니티가 엄청난 호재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십칠 퍼센트의 강세를 나타내주고 있는데요. 기존 매수를 못하셨던 분, 그리고 갖고 계신 홀더분들이라면 우리의 최종 목표는 과연 이 엑시인피니티를 어디까지 끌고 갈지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얼마에 매도하면 좋을지 앞으로의 전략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. 우선 엑시인피니티 같은 경우 차트를 큰 틀로 봤을 때 상단에 악성 매물이 굉장히 많죠. 그쵸? 근데 지금 바닥 구간에서 역대급 거래량이 터져줬기 때문에 지금 이 상승이 심상치가 않다라는 거예요. 현재 구간도 충분히 더 끌고 나갈 수 있는 자리다라고 바라보고 있고, 현재 이평선 자체를 보면 보라색 선 백이십일 선 그리고 흰색 선 이백이십일 선까지 상단 위로 올라와 줬다라는 겁니다. 과거에 어땠냐면요, 이렇게 가격 자체가 올라오게 되면 여기서도 좋은 상승세 나타내주다가 한번 흔들고 추가적인 슈팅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. 보시면 여기서부터 이 구간만 보시더라도 이백이십일 선 올라타게 되면서 칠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나타내줬다라는 건데, 지금 바닥 구간에서 이런 거래량과 함께 다시 한번 더 가격을 흔들다가 올려놔 줬다라는 것은 상방으로 갈 자리가 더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. 저희는 이제 이 엑시인피니티를 투자한 지 꽤 오래됐습니다. 최근에는 매도를 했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돌파의 개념으로 함께 매수를 했는데요. 일월 십육일에도 현재 고래들의 대량 매집에 있어서 우리는 이 엑시인피니티의 가격 자체가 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죠. 그래서 당시 가격 천팔백 원 아직도 싸니까 우리가 삼천 원 구간까지 흐름을 끌고 나가자고 설명을 드렸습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잘 따라와 주신 덕분에 최고점 삼천이백 원 라인에서 함께 매도 타점을 잡았고, 오늘은 이렇게 돌파의 움직임에 있어서 다시 한 번 더 타점을 통해 수익을 끌고 나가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영상을 처음 보신다면, 또 기존 이천이십육 년 알트코인 불장에서 같이 함께 성공하고 싶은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가지고 제 구독자가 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야 제가 이런 정보들 실시간으로 안내 도와드릴 수 있고, 하지만 이 코인은 스물네 시간 차트가 열려있고 또 이런 변동성 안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될지 많은 분들께서 고민이십니다. 제가 이 구간에서도 여러분들 매도 매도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강한 수급이 붙은 만큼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. 그게 딱 오늘에 대한 움직임이었다라는 거고, 이런 전략들 발 빠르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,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이육구삼 팔칠육삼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이 실시간 타점 브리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저에게 연락 주신 분들에게 오늘 이제 매수 추천을 안내 도와드렸는데, 저희가 최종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가격대는 다시 한 번 더 이 구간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돌파가 나와줬던 여기 라인 있죠. 삼천삼백 원 자리를 재돌파하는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. 지금의 자리서부터 삼천삼백 원까지만 보시더라도 대략 십오 퍼센트 가까이 열려 있는데, 현재 구간 충분히 돌파가 나오게 되면 더 피날레가 나와줄 수 있지만, 우리가 다만 아쉬운 거는 바로 거래량이라는 거. 오늘을 거래량이 그렇게 강하게 붙지 않고 있는데 여기서 수급 자체가 동반이 돼줘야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, 그게 아니면 아직 단기적인 반등에서 흔들다가 재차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, 그럼 우리는 매도, 매수, 매도라는 전략을 취해 복리 형태로 수익 자체를 길게 끌고 나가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현재 가격대에서는 제가 재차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삼천삼백 원 고점 라인을 재돌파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, 지금 라인에서도 만약에 한 번 더 눌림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흰색선 이백이십일 선 기준으로 흐름을 함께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엑시인피니티의 한 시간 봉을 봤을 때도 이렇게 쌍봉을 만드는 걸 보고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저와 매도하셔야 됩니다 라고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. 현재 제가 매수한 이유는 고점에서 내려오는 추세 구간 어떻게 했죠? 바로 거래량 들어오면서 이 구간에서 돌파가 나와줬다라는 거예요. 한 시간 봉에 이십일 선 올라타게 되면서 되돌림 이쁘게 나왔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이런 전략들을 통해 수익은 길게 또 손해는 적게라는 이 타이틀을 걸고 함께 타점을 잡고 있습니다. 저희가 바라보고 있는 엑시인피니티는 주봉 차트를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역대급 거래량이 형성이 된 만큼 지금 구간에서 육십일 선을 다시 한 번 더 재돌파하고 이 주봉의 구름대 안으로 들어가서 재차 추세 자체를 살릴 수 있는지, 그러면 최종 목표 가격은 이제 또 사천 원과 오천 원 라인까지 함께 지켜볼 거니까 이 기회를 여러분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오늘 같은 상승에 있어서 타점을 못 잡아서 아쉬운 분, 아니면 기존 물량을 갖고 있어가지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까 고민이신 분들이라면 공일공 이육구삼 팔칠육삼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이번에 타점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 기회 놓치면 너무 아쉬우니까 공일공 이육구삼 팔칠육삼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꼭 남겨주셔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알아보고 연락을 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. 현재 엑시인피니티의 호재가 뭐냐면, 원래 이 엑시인피니티는 기존 게임 코인이었습니다. 과거에는 엄청난 상승세를 나타내줬고 또 메타버스 관련해서 이야기가 있었죠. 이제 거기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이 빠지면서 가격 급락이 나왔고, 최근에 상승이 나오는 이유는 비에이엑스에스라는 이 프로젝트를 새로 도입을 했기 때문인데요.
이 프로젝트가 어떤 연관성이 있냐면 생태계 확장을 위해 재설정한다라고 봐주시면 좋은데, 현재 이 엑시인피니티를 airdrop이나 그리고 프로젝트에 동참하고 있는 유저들에게 다른 쪽으로 빠지지 않고 커뮤니티에 재투입이 될 수 있도록 이 코인 관련 보상 서비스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이 엑시가 아직 안 죽었구나, 다시 한 번 더 이 기대감 자체가 재반영된다라는 것을 보고 많은 투자자들이 다시 한 번 더 이 엑시인피니티를 적극적으로 매수하고 있고, 고래들도 여기에 대한 호재를 바탕으로 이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아이러니해도 이러한 호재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 꼭 알고 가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상 고래삼촌이었고요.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주신 점 감사합니다.